두 번째 단점은 문맥의 이해 부족입니다. 단순한 질문은 뭐 큰 차이가 없겠지만 조금만 복잡한 질문을 한글로 하게 되면 챗지피티가 이상한 답변을 하게 되는데요. 제가 운영하는 감자나라ai 홈페이지에 프롬프트에서 카드 뉴스 만들기 이 점 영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런 프롬프트가 있어요. 일단 보시면은 꽤 복잡한 프롬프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출력값은 카드 일 번은 어떻고 카드 이 번은 어떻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요. 무료로 사용하는 지피티 삼 점 오에 프롬프트를 붙여 넣어주면 원래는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해줘야 되는데 지 혼자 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원하는 답변이 아니거든요. 이렇게 내가 원치 않은 답변을 쏟아내고 내가 이야기한 걸 못 알아들어요. 반면에 요 프롬프트를 드래그해서 복사해서 DeepL이라고 하는 번역 프로그램에 넣고 돌리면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. 요걸 복사해서 동일한 지피티 삼 점 오에 넣어주면 자, 요렇게 제가 원하는 질문이 나오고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답변을 제가 해주면 화면처럼 카드 뉴스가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게 큰 문제가 아닐지 모르겠지만 한글을 쓰는 우리 입장에서는 챗GPT, 정확하게 말하면 챗지피티의 지피티 삼 점 오가 한글을 잘 못 알아먹어요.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나는 이렇게 복잡한 프롬프트를 쓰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일단 요 놈을 DeepL과 같은 번역 서비스를 통해서 번역을 해서 이 영어를 지피티 삼 점 오에 집어넣고 하나씩 답변을 하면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, 어, 생각보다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글을 영어로 바꿔서 쓰는 이런 방법들은 개인적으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지피티 삼 점 오보다는 지피티 포가 한글에 대한 이해도가 확연히 높습니다. 지피티 삼 점 오에서 영어의 이해도가 칠십인데 지피티 포에서 한글의 이해도가 칠십칠 점 영 퍼센트고 영어는 더 높지만 제가 써보니까 칠십칠 점 영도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잡한 프롬프트로 그리고 한글로 프롬프트를 만들 경우에는 지피티 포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. 지피티 포에서 동일한 프롬프트를 제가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면 이 프롬프트에 맞는 질문들을 해주고 한글로 나옵니다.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한글로 이렇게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입력하면 자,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대충 보더라도 꽤 문장이 탄탄히 잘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내용 부분을 세 개 문장으로 구성해주고 문장과 문장 사이에 줄바꿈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자, 요렇게 프롬프트도 적절하게 만들어 줍니다. 그래서 복잡한 프롬프트, 복잡한 문장을 한글로 입력할 때는 지피티 삼 점 오는 적절하지 않고요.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. 이런 경우에도 지피티 삼 점 오는 적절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복잡한 프롬프트 그리고 컨텐츠를 창작해야 된다면 지피티 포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훨씬 더 장점이 있다. 그리고 사실 전 좀 긍정적인 사람인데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챗지피티는 우리의 질문 답변을 학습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의 질문과 사람의 요구사항을 좀 더 명확하게 파악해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답을 내는 방향으로 챗지피티는 발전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이 챗지피티를 쓰는 우리 역시도 아, 이렇게 했을 때 챗지피티가 좀 더 만족할 만한 답을 해주는구나, 이렇게 챗지피티와 우리가 다 적응해가면서 발전을 해갈 거기 때문에 문맥의 이해도가 낮다라고 하는 단점은 지피티 포 이후의 모델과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